아주 오랜만에 중국 내 여름휴가를 계획했어요.
엄마 뭐 말해. 안녕하세요. 오늘은 호텔 가세요.
정말 오랜만에 여행이라 우리 모두 들떴네요.
엄마, 아빠, 아빠는 보여줘. 여기 있어. 아주 시원한.
여기 가이드 삼촌 따라가면 돼, 얘들아.
여기는 시골이라 비행기 내리자마자 조금 걷고 건물에 들어오자마자 짐을 찾고요. 시외 버스 터미널 같은 느낌?
도착했어요. 관종들은 모여라.
나오니 이번 광원 여행을 위한 현지 가이드분이 기다리고 계셨어요.
엄마, 우리 어디 가?
우리 버스 타고
뭐?
그 숙소 자는 데가 자는데.
아빠 왜 안 찍어?
이번 여행은 발레 나대영 가족을 포함한 네 가족 열다섯 명과 여행 플랜을 짠 가이드 가족도 합류해서 사람이 대박 많아요. 재밌을까요? 기대되는데요.
여기는 아무나 올 수 있는 곳이 아니래요. 대단하죠? 이렇게 구름까지 예쁘고.
와, 여기 너무, 와, 산 저기 또 찍어줘. 너무 이쁘다.
그래, 구름까지 찍었어요, 방금.
지금까지 찍었어요? 역시.
야,
자, 방은 이쪽이고요. 저녁 식사는 이쪽인데 일곱 시, 일곱 시 십 분쯤에 시작할 거니까 좀 쉬고 놀고 글로 오시면 돼요.
산, 여기, 여기.
네.
네.
여기 너무 좋다, 그죠? 봐봐.
나도 바꿀래.
다음 날 또다시 이 산속 공기를 느껴보고 싶어서 일찍 나와봤어요. 너무 행복하다.
잘 잤어? 저쪽으로 가볼까 우리?
산속은 아침 저녁으로 꽤 쌀쌀하네요.
시온아, 이런 시골에 살고 싶어? 아니면 우리 상하이 같은 도시에 살... 시골에 살고 싶어? 어, 너는 시골이랑 잘 맞는 애야. <laughs>
이거 뭐야? 움직여.
지렁이가 끊어졌고 개미들이 공격을 해가지고 그래서 도망가고 있는 것 같아.
안 돼.
왜? 야, 개미들도 먹고 살고. 지렁이도 저게 단백질 덩어리일 거야. 엄청 맛있을 거야.
간단히 아침 식사 후에 산속으로 산책을 하러 갔어요. 이 산은 국립공원으로 야생 원숭이, 팬더 등이 살고 있어요.
나 원숭이랑 친구 하나 사줄 거야.
아, 떠들지 말래? 안 내려온대 그러면?
내 원숭이랑 친구 하나 사줄 거야.
지영아, 돌아봐. 선생님이 한번. 좋다.
야, 여기는 정말 좋다.
어, 아니 여기 봐.
아니, 산책로에 이렇게 이런 길 있잖아. 너무 더 좋다.
길, 길, 길.
그래서
약간
어렵,
어, 좋다.
계단인데?
어렵지 않아.
계단이.
날거, 날, 약간 날것 같은 느낌이 들어.
원시림 같아.
엄마! 힘내! 끝이 없어, 근데.
너가 조용히만 하면 돼. 동물들이 안 내려온대. 에덴아, 좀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천천히.
애들 체력은 못 따라가요.
우리 저기서 쉴까? 저기 정자에서 좀 쉬자.
폭포 보러 가자, 폭포. 작은 폭포.
이거 사진 아닌데.
아니야.
<laughs> 사진 아니야.
물. 엄마, 원숭이, 원숭이.
아니, 공격하지 마요. 그냥 지나가.
원숭이!
조용히 하라고.
오, 또. 공격하지 마, 공격 준하야. 준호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손에 뭐 들고 있으면
준호이 앞으로 가.
원숭이야!
조용히 하라고.
원숭이!
조용히 하라고.
아무리 조용히 하라 해도 산에서 마주친 원숭이를 본 아이들은 흥분을 감출 수가 없나 봐요. 아, 말 참 안 들어.
똥 묻었다, 삐. 나도. <laughs> 원숭이 똥 있어, 원숭이 똥.
원숭이 또. 원숭이한테 뭐 질렸어?
원숭이인 줄 알았네. 얘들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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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어, 무서워. 어, 어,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덤빈다.
야생동물이라 체격이 다부지고 카리스마 장렬.
너 보시면 안 돼. 아, 가방을 보고 그걸 뒤지러 오는 거래.
맞아요. 어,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예쁘다.
진짜 이거 비디오야, 근데.
알아.
<laughs>
코로나로 일 년 이상 여행도 못 갔고 한국도 못 갔고 상하이에 주구장창 있다가 오랜만에 자연 속으로 들어오니 뭐랄까 정말 소중하고 행복한 이 기분, 이 순간이 눈물 나도록 고마웠습니다.